저희 마늘 하나만 더 주세요.
고기를 많이 넣으면 된다. 와, 양념 제대로인데? 양념은 바쁘게 움직여야 된다. 뒤집는 게 아니고 볶아야 된다, 이게. 샤샤샤, 알지? 샤샤샤. 나는 아갈 뚝방 하겠어.
음. 고기를 더 올려야 돼. 저렇게. 귀찮아, 이제는. 엄마 불살지가 왜 콜라면 그냥 이렇게 해서.
감기는 그런 맛이 있어야 돼. 미친 단맛이 있어야 되는데, 근데.
아, 그냥 이렇게 할까?
음.
아, 이게 떨어지니까.
나도. 그 두부가 약간 질린다 싶으면 이제 배고프면 가면 된다. 집에서는 나도 마치는 시간에 일찍 하자.
귀여워.
배달의 민족 주문.
나는 떡볶이 먹고 싶어.
떡 시켜.
떡볶이 먹어도 돼?
응? 먹어도 돼.
파는 데가 있을까? 있는지 알고 나한테 시키라고 하는 거지.
응? 있어. 왜 없어? 시켜도 돼. 야채튀김이랑 이런 거 좀 많이 시키고.
어? 응떡 있네? 응떡 지금 파네? 응떡 시켜도 되지?
응?
이게 엉덩이 같아요. <laughs> 맞지? 딱 갈라진 게, 그치?
말랑말랑하긴 하네. 우리 여보는
음. 진짜 맛있어요. 너무너무.
많이 먹어요? 그런데?
아, 진짜?
응.
근데 여기는 햄을 안 주네, 햄. 그거 고구마 떡이야. 아니야!
안, 안 먹어.
싫어, 싫어!
아.
응? 하나도 안 매워. 달아. 그치? 달지? 수제비, 중국당면, 그리고 치즈. 음. 왜냐면 떡볶이는 너무 맛있지. 여보.
아니, 못 먹을 것 같아.
다시는?
응.
뭐야. 그럼 나, 나 또 못 먹어, 이제?
응? 먹어.
계란 먹어, 계란.
튀김 먹어. 튀김.
어머.
갑자기 또 매운 걸 또 찾네.
나?
응.
나 원래 매운 거 좋아하잖아.
한동안 매운 거 안 먹었어.
속 아파가지고 그때. 음. 알았어. 안 먹을게.
아니, 먹을 때.
음. 이거 메추리, 떡, 오뎅, 치즈. 음. 음. 너무 맛있어.
난 배불러 못 먹어, 이제.
그래?
응.
배부른 거야? 매운 거야?
배, 배도 부르고, 여기도 좀 뭔가 하 하고.
아몬드 브리즈 먹을까? 괜찮아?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럼 저는 이렇게 갖고 와서 먹을게요.
많이 드세요.
네.
왜 일로 걸어가는데 글로 들어가?
그럼 일로 들어가면 이렇게 가야 돼?
일로 걸어가면 절로 가야지.
음, 그럼 이렇게 와야 되는구나.
그렇지.
다시 해보자. 음. 이거를 띡, 띡, 띡. 음, 너무 맛있다.